오늘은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 3가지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87개의 키 구성으로 컴팩트한 사이즈를 제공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사이드 부분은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편안한 탁건이 가능합니다. 무게감 있고 부드러운 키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중 사출 구조로 지워짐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모든 키 무한 동시 입력이 가능합니다. 초당 1000번의 데이터를 주고 받을 수 있습니다. 윈도우 키 잠금 설정이 가능합니다. 타이핑 시 발생하는 잡음을 줄여줍니다. FN키 조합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적축을 적용하여 낮은 동작압으로 타이핑이 가능합니다. anti-ghosting이 적용되어 동시 입력이 가능합니다. 초당 1000번의 데이터를 주고 받을 수 있습니다. 87kg 제작되어 게이밍 최적화로 사용 가능합니다. 커스터마이징 기능으로 나만의 색감을 설정 가능합니다. 이중 사출 방식으로 제작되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인체공학적 곡률을 적용하여 편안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FN키 조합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적축 스위치의 경쾌한 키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대 세대의 기기와 연결 가능합니다. 무선으로 연결 가능합니다. 최대 5천만 번 클릭이 가능한 기계식 스위치로 뛰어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87개의 키 구성으로 컴팩트한 사이즈를 제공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배터리 2개로 최대 36개월 사용 가능합니다. FN키 조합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제품 써보신 분들은 댓글로 솔직 후기 남겨주세요.